왜 희망이 없느냐? 자유를 파괴하는 자유, 법을 파괴하는 자유, 이것을 법원에 주기 때문입니다. 판사들에게 주기 때문입니다. 판사들은 헌정질서의 최종 보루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재판부가, 그 대법관이, 그 소장 판사들이 법은 지킬 필요가 없다. 더구나 죽창 들고 도심지를 점령하는 일종의 도시 게릴라 활동을 하는 자들, 이 자들이 바로 자신들의 든든한 배후가 촛불 판사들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촛불 판사들이 있기 때문에 이름만 들어도 끔찍한 죽창을 들고 나오는 사태가 생긴 것이 아니냐. 만약 죽창을 들고 나왔다가는 법정에서 엄중한 판결을 받아가지고 폐가 망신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면은 저런 짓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죽창을 들고 수천 명이 대전 시내를 점령해가지고 육이오를 연상시키는 그 끔찍한 소름 끼치는 장면을 연출하고 있느냐 하면은, 우리가 이렇게 해도, 우리가 구속 기소되어도 재판장에 가면은 우리 편에서 판결을 해주는 사람이 있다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은 대한민국은 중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헌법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정의를 지키기 위해서, 진실을 지키기 위해서 국민들이 행동해야 합니다. 이 세상을 우습게 보는 판사들이 있습니다. 젊었을 때 사법시험에 합격해가지고 엄청난 권한을 누리면서 법을 우습게 보는 판사들이 있습니다. 이 한국은 좀 이상한 나라입니다. 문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 글을 쓰고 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 판사가 되는 이런 거꾸로 선 이 대한민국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모든 사람들이 행동해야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수단을 갖고 있습니다. 손을 갖고 있으면 전화기를 돌려서, 입이 있으면 전화를 해서, 손이 있으면 또 댓글을 써서, 또는 합법적인 시위를 통해서, 그리고 국회의원들은 어, 탄핵을 통해서 이 촛불 판사들을 응징하고 견제하고 그리고 정신 차리도록 압박을 가해야 됩니다. 판사들에게 헌법을, 법률을, 그리고 규정을 무시할 수 있는 자유를 부여하는 국민들은 반드시 국가가 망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고 반드시 보아야 한다고. 작년 우리는 거짓의 촛불을 끄자는 구호로서 뭉쳤습니다. 그래서 거짓의 촛불을 껐습니다. 이번에는 판사들이 법을 무시하는 촛불을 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법의 힘으로서, 그리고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의 힘으로서, 그리고 주권자의 힘으로서 촛불 판사들을 응징하고 그들이 든 촛불을 꺼야 합니다.